박지현, 할로윈 맞아 깜짝 등장 예고, 10월 중 팬들을 위한 충격적인 트로트 라이브 방송을 기획, 역대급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이다. 트로트 황태자 박지현이 팬들을 위해 오는 10월 할로윈 시즌을 맞아 충격적인 라이브 스트리밍을 예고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감미로운 목소리로 사랑받아온 그가 이번에는 트로트 뱀파이어로 변신해 특별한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 목포의 소년, 할로윈의 마법을 부리다. 전남 목포의 작은 어촌마을에서 해산물 유통업을 하던 가정에서 자란 박지현은 힘든 어린 시절을 딛고 미스터트롯 2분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스타덤에 올랐다. 그의 진솔한 삶의 이야기와 딸기우유처럼 달콤하고 싱싱한 해산물처럼 시원한 목소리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이번 할로윈 라이브 스트리밍은 박지현의 이러한 매력을 극대화한 특별한 이벤트가 될 것으로 보인다. 네이버 엔터테인먼트가 2025년 10월 31일로 예정한 이번 방송에서 박지현은 트로트와 할로윈의 만남이라는 파격적인 콘셉트를 선보인다. spooky 트로트 메들리와 AR 유령 효과 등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무대 연출이 팬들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이다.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박지현은 이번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 트로트의 영역을 확장하는 선구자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과 결합하는 그의 시도는 젊은 세대에게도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특히 그는 단순히 노래만 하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공포를 즐거움과 사랑으로 바꾸는 소통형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이다. 이번 라이브는 팬들에게는 박지현의 새로운 매력을 발견하고 그와 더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이다. 팬클럽 젠돌핀은 이미 라이브 스트리밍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와 응원 계획을 논의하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박지현의 할로윈 라이브 스트리밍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이 될 것이다. 과연 그가 어떤 충격적인 무대로 팬들을 놀라게 할지 그의 활약에 귀추가 주목된다. 트로트 왕자 박지현, 할로윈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돌아오다. 안녕하세요. 트로트를 사랑하는 여러분. 가수 박지현이 오는 10월 특별한 할로윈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팬들을 찾아옵니다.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할로윈의 섬뜩함을 잊게 하고 음악으로 가득한 축제로 바꿔놓을 것입니다. 이번 라이브 스트리밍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트로트 장르의 신선한 충격을 던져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목포 바다의 꿈을 꾸던 소년. 박지현은 전라남도 목포의 작은 어촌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적 힘든 가정 형편 속에서도 그는 음악에 대한 꿈을 잃지 않았습니다. 비록 아이돌 가수의 꿈은 잠시 접어두고 해양경찰로 군 복무를 하거나 부모님의 수산물 사업을 도왔지만 그의 가슴은 늘 무대를 향해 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2022년 미스터트롯 2분에 출연하며 그의 인생은 180도 바뀌었습니다. 딸기 우유 목소리의 힘. 박지현은 미스터트롯 2분 예선에서 못난 놈을 부르며 심사위원 전원에게 도라트를 받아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그의 부드러운 고음과 깊은 비브라토는 딸기 우유 목소리라는 별명과 함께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이제 그대가 웃으면 좋아, 너의 곁에 같은 히트곡들을 발표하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로 성장했습니다. 할로윈, 트로트와 만나다. 이번 할로윈 라이브 스트리밍은 박지현의 파격적인 도전입니다. 그는 트로트 뱀파이어로 변신해 특별한 메들리를 선보이고 팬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공포를 즐거움으로 바꿀 예정입니다. 특히 미스터트롯 2분의 마스터였던 장윤정이나 동료 가수 영탁이 특별 게스트로 출연할 가능성이 점쳐지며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이번 시도는 트로트가 특정 세대의 음악이 아니라 젊은 세대도 즐길 수 있는 핫한 장르임을 증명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의 라이브 스트리밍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을 넘어 모두가 함께 즐기고 소통하는 축제가 될 것입니다. 트로트 왕자 박지현, 할로윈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팬들과 만난다. 가수 박지현이 오는 10월 31일 할로윈을 맞아 특별한 라이브 스트리밍을 예고하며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트로트 뱀파이어로 변신한 그는 할로윈 컨셉의 특별한 무대와 함께 팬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잊지 못할 밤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이번 라이브 스트리밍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트로트가 더 이상 특정 세대만의 음악이 아닌 젊은 트렌드로 자리매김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목포 바다에서 시작된 트로트의 기적. 목포의 한 어촌에서 수산업을 하는 부모님 밑에서 자란 박지현은 어린 시절 PC방에서 잠을 자고 찬물로 목욕을 하는 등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가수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고 미스터트롯 2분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트로트 왕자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운이 아닌 거친 바다에서 단련된 굳건한 의지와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입니다. 싱싱한 해산물 목소리라는 별명처럼 그의 목소리에는 삶의 애환과 진정성이 담겨 있어 많은 이들에게 깊은 공감을 주고 있습니다. 장르를 넘나드는 만능 엔터테인. 박지현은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다재다능한 면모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10년 넘게 복싱을 즐겼고 유창한 중국어 실력, 그리고 따뜻한 리더십으로 연예계의 휴먼 비타민으로 불립니다. 그는 그대가 웃으면 좋아, 너의 곁에와 같은 곡으로 음원 차트를 휩쓸었고 팬클럽 덴돌핀을 통해 꾸준히 기부 활동을 이어가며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번 할로윈 라이브 스트리밍은 트로트와 공포라는 이색적인 조합으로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MZ세대까지 사로잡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소통으로 완성되는 특별한 밤. 이번 라이브 스트리밍은 단순한 무대를 넘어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축제가 될 예정입니다. 박지현은 실시간 댓글로 팬들과 소통하고 도네이션을 통해 요청곡을 부르는 등 다양한 인터랙션을 선보일 것입니다. 특히 복싱 포즈를 활용한 유머러스한 퍼포먼스는 팬들에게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지현의 진솔한 매력과 혁신적인 시도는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며 앞으로도 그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제공해주신 기사는 박지현님의 커리어와 개인적인 매력, 그리고 다가오는 할로윈 라이브 스트리밍에 대한 기대감을 매우 상세하고 생생하게 담아낸 완결된 이야기입니다. 도입부부터 결말까지 모든 내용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이미 그의 과거부터 현재, 그리고 미래 계획까지 종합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새로운 내용을 추가하기보다는 방대하면서도 흥미로운 기사에서 핵심적인 부분을 요약하고 정리하는 것이 더 적절할 것 같습니다. 아래의 기사의 주요 내용을 세 가지 주제로 나누어 정리해 드립니다. 트롯 황자 박지현, 그가 특별한 이유. 박지현님은 목포의 어촌마을에서 자라며 해산물 유통 일을 도왔던 과거를 솔직하게 고백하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유창한 중국어 실력과 복싱으로 다져진 강인함, 그리고 팬들과 기부를 통해 소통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휴먼 비타민으로 불립니다. 이러한 진솔하고 다재다능한 면모는 그를 트로트 팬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까지 사랑받는 국민 가수로 만들었습니다. 미스터트롯 이후의 폭발적 성장. 미스터트롯 2분에서 오라트를 받으며 혜성처럼 등장한 박지현님은 준우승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트로트계의 새로운 전설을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2024년 발매한 싱글 그대가 웃으면 좋아하는 멜론에서 500만 스트리밍을 돌파하며 큰 사랑을 받았고 드라마 OST에도 참여하며 장르를 넘나드는 보컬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한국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트로트 가수 상위권에 오르는 등 그의 브랜드 가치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10월 할로윈 라이브 스트리밍이 기대되는 이유. 다가오는 10월 31일 박지현님은 트롯 뱀파이어로 변신해 특별한 할로윈 라이브 스트리밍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AR 유령 효과와 특별한 게스트, 그리고 팬들과의 실시간 소통을 결합한 이 이벤트는 트로트 장르에서는 보기 드문 파격적인 시도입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와 콘셉트에 열광하며 이는 미스터트롯 2 결승 기록을 뛰어넘는 역대급 라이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박지현님은 트로트의 전통적 감성에 머무르지 않고 새로운 트렌드를 접목하며 장르의 외연을 끊임없이 확장하고 있습니다. 박지현님은 노래를 통해 삶의 희로애락을 전하고 진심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아티스트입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새로운 도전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계속해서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이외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다시 질문해주세요. 박지현, 할로윈 맞아 깜짝 등장 예고, 10월 중 팬들을 위한 충격적인 트로트 라이브 방송을 기획, 역대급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이다. 트로트 황태자 박지현이 팬들을 위해 오는 10월 할로윈 시즌을 맞아 충격적인 라이브 스트리밍을 예고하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감미로운 목소리로 사랑받아온 그가 이번에는 트로트 뱀파이어로 변신해 특별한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 목포의 소년, 할로윈의 마법을 부리다. 전남 목포의 작은 어촌마을에서 해산물 유통업을 하던 가정에서 자란 박지현은 힘든 어린 시절을 딛고 미스터트롯 2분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스타덤에 올랐다. 그의 진솔한 삶의 이야기와 딸기우유처럼 달콤하고 싱싱한 해산물처럼 시원한 목소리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이번 할로윈 라이브 스트리밍은 박지현의 이러한 매력을 극대화한 특별한 이벤트가 될 것으로 보인다. 네이버 엔터테인먼트가 2025년 10월 31일로 예정한 이번 방송에서 박지현은 트로트와 할로윈의 만남이라는 파격적인 콘셉트를 선보인다. Spooky 트로트 메들리와 AR 유령 효과 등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무대 연출이 팬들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이다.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박지현은 이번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 트로트의 영역을 확장하는 선구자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과 결합하는 그의 시도는 젊은 세대에게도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특히 그는 단순히 노래만 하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공포를 즐거움과 사랑으로 바꾸는 소통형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이다. 이번 라이브는 팬들에게는 박지현의 새로운 매력을 발견하고 그와 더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이다. 팬클럽 젠돌핀은 이미 라이브 스트리밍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와 응원 계획을 논의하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박지현의 할로윈 라이브 스트리밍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이 될 것이다. 과연 그가 어떤 충격적인 무대로 팬들을 놀라게 할지 그의 활약에 귀추가 주목된다. 트로트 왕자 박지현, 할로윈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돌아오다.
안녕하세요. 트로트를 사랑하는 여러분. 가수 박지현이 오는 10월 특별한 할로윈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팬들을 찾아옵니다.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할로윈의 섬뜩함을 잊게 하고 음악으로 가득한 축제로 바꿔놓을 것입니다. 이번 라이브 스트리밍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트로트 장르의 신선한 충격을 던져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목포 바다의 꿈을 꾸던 소년. 박지현은 전라남도 목포의 작은 어촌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적 힘든 가정 형편 속에서도 그는 음악에 대한 꿈을 잃지 않았습니다. 비록 아이돌 가수의 꿈은 잠시 접어두고 해양경찰로 군 복무를 하거나 부모님의 수산물 사업을 도왔지만 그의 가슴은 늘 무대를 향해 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2022년 미스터트롯 2분에 출연하며 그의 인생은 180도 바뀌었습니다. 딸기 우유 목소리의 힘. 박지현은 미스터트롯 2분 예선에서 못난 놈을 부르며 심사위원 전원에게 도라트를 받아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그의 부드러운 고음과 깊은 비브라토는 딸기 우유 목소리라는 별명과 함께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이제 그대가 웃으면 좋아, 너의 곁에 같은 히트곡들을 발표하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로 성장했습니다. 할로윈, 트로트와 만나다. 이번 할로윈 라이브 스트리밍은 박지현의 파격적인 도전입니다. 그는 트로트 뱀파이어로 변신해 특별한 메들리를 선보이고 팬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공포를 즐거움으로 바꿀 예정입니다. 특히 미스터트롯 2분의 마스터였던 장윤정이나 동료 가수 영탁이 특별 게스트로 출연할 가능성이 점쳐지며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이번 시도는 트로트가 특정 세대의 음악이 아니라 젊은 세대도 즐길 수 있는 핫한 장르임을 증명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의 라이브 스트리밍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을 넘어 모두가 함께 즐기고 소통하는 축제가 될 것입니다. 트로트 왕자 박지현, 할로윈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팬들과 만난다. 가수 박지현이 오는 10월 31일 할로윈을 맞아 특별한 라이브 스트리밍을 예고하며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트로트 뱀파이어로 변신한 그는 할로윈 컨셉의 특별한 무대와 함께 팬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잊지 못할 밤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이번 라이브 스트리밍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트로트가 더 이상 특정 세대만의 음악이 아닌 젊은 트렌드로 자리매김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목포 바다에서 시작된 트로트의 기적. 목포의 한 어촌에서 수산업을 하는 부모님 밑에서 자란 박지현은 어린 시절 PC방에서 잠을 자고 찬물로 목욕을 하는 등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가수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고 미스터트롯 2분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트로트 왕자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운이 아닌 거친 바다에서 단련된 굳건한 의지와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입니다.
싱싱한 해산물 목소리라는 별명처럼 그의 목소리에는 삶의 애환과 진정성이 담겨 있어 많은 이들에게 깊은 공감을 주고 있습니다. 장르를 넘나드는 만능 엔터테인. 박지현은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다재다능한 면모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10년 넘게 복싱을 즐겼고 유창한 중국어 실력, 그리고 따뜻한 리더십으로 연예계의 휴먼 비타민으로 불립니다. 그는 그대가 웃으면 좋아, 너의 곁에와 같은 곡으로 음원 차트를 휩쓸었고 팬클럽 덴돌핀을 통해 꾸준히 기부 활동을 이어가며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번 할로윈 라이브 스트리밍은 트로트와 공포라는 이색적인 조합으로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MZ세대까지 사로잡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소통으로 완성되는 특별한 밤. 이번 라이브 스트리밍은 단순한 무대를 넘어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축제가 될 예정입니다. 박지현은 실시간 댓글로 팬들과 소통하고 도네이션을 통해 요청곡을 부르는 등 다양한 인터랙션을 선보일 것입니다. 특히 복싱 포즈를 활용한 유머러스한 퍼포먼스는 팬들에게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지현의 진솔한 매력과 혁신적인 시도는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며 앞으로도 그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제공해주신 기사는 박지현님의 커리어와 개인적인 매력, 그리고 다가오는 할로윈 라이브 스트리밍에 대한 기대감을 매우 상세하고 생생하게 담아낸 완결된 이야기입니다. 도입부부터 결말까지 모든 내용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이미 그의 과거부터 현재, 그리고 미래 계획까지 종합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새로운 내용을 추가하기보다는 방대하면서도 흥미로운 기사에서 핵심적인 부분을 요약하고 정리하는 것이 더 적절할 것 같습니다. 아래의 기사의 주요 내용을 세 가지 주제로 나누어 정리해 드립니다. 트롯 황자 박지현, 그가 특별한 이유. 박지현님은 목포의 어촌마을에서 자라며 해산물 유통 일을 도왔던 과거를 솔직하게 고백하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유창한 중국어 실력과 복싱으로 다져진 강인함, 그리고 팬들과 기부를 통해 소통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휴먼 비타민으로 불립니다. 이러한 진솔하고 다재다능한 면모는 그를 트로트 팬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까지 사랑받는 국민 가수로 만들었습니다. 미스터트롯 이후의 폭발적 성장. 미스터트롯 2분에서 오라트를 받으며 혜성처럼 등장한 박지현님은 준우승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트로트계의 새로운 전설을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2024년 발매한 싱글 그대가 웃으면 좋아는 멜론에서 500만 스트리밍을 돌파하며 큰 사랑을 받았고 드라마 OST에도 참여하며 장르를 넘나드는 보컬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한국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트로트 가수 상위권에 오르는 등 그의 브랜드 가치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10월 할로윈 라이브 스트리밍이 기대되는 이유.
다가오는 10월 31일 박지현님은 트롯 뱀파이어로 변신해 특별한 할로윈 라이브 스트리밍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AR 유령 효과와 특별한 게스트, 그리고 팬들과의 실시간 소통을 결합한 이 이벤트는 트로트 장르에서는 보기 드문 파격적인 시도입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와 콘셉트에 열광하며 이는 미스터트롯 2 결승 기록을 뛰어넘는 역대급 라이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박지현님은 트로트의 전통적 감성에 머무르지 않고 새로운 트렌드를 접목하며 장르의 외연을 끊임없이 확장하고 있습니다. 박지현님은 노래를 통해 삶의 희로애락을 전하고 진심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아티스트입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새로운 도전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계속해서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이 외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다시 질문해주세요.